오늘은 링밴드를 이용한 복부 운동과 하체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링밴드가 없다면 긴 세라밴드를 묶어서 사용하시거나 또는 구멍난 팬티 스타킹을 이용하셔서 운동을 하셔도 괜찮으니까는요. 그렇게 준비해서 운동하시고요. 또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밴드를 발목에 끼워 놓고요. 아랫배 쪽에다 힘을 주고 들어 올린 다음에 후에요. 바깥쪽 중둔근도 자극이 오고요. 허벅지 안쪽 살을 빼는데도 되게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자, 그럼 가볼게요. 오른다리부터 가볼게요. 자, 출발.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반대 들어갈게요. 왼쪽, 4, 3, 2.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Up! 올라오시면 돼요. 자, 이 동작은 hip up에 굉장히 도움되는 운동이에요. 밴드의 저항성을 이용해서 운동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밴드를 쓰지 않고 운동을 했을 때보다 효과가 훨씬 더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오른다리 뒤로 뺄게요. 허리 펴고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엉덩이 힘 들어가죠? 아홉, 10개 더, up, up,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홀딩, 다운, 어깨었어. 반대 갈게요. 자, 왼다리 뒤로 빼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홀딩, 다운. 어깨 허리 주변 좀 풀어주시면 돼요. 링밴드를 발목에 끼워 넣으시고요. 천천히 천장 보러 보고 눕습니다. 이때 팔꿈치는 어깨 아래에 놓으시고요. 자, 다리를 구부린 상태에서 자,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 하나 다 갖고 오고 둘 갖고 오시고 셋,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당기고 후, 여덟 당기고 후, 아홉 당기고 후, 열. 이번에 반대 갈게요. 그대로 하나 끌어당기고 무릎을 둘, 힘줄 때 후, 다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끌어당기고 아홉, 열. 이 상태에서 팔꿈치 어깨 아래. 힘드시면 한번 쉬었다 가셔도 돼요. 전 바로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바깥쪽으로 저항을 해주시고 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만 더. 하나, 둘, 셋, 넷, 숨 쉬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무릎 세우시고 천장 바라고 눕습니다. 동작은 클램이라는 동작입니다. 먼저 링밴드를 무릎에다 끼워 넣으시고요. 옆으로 눕습니다. 자, 천천히 두 발바닥을 합종한 상태에서 무릎을 바깥쪽으로 오픈하는데요. 엉덩이를 뒤로 빼시면 안 됩니다. 자, 마시고 후, 다시 둘, 후, 다시 셋, 후, 다시 넷, 후, 다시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반대 들어갈게요. 자, 이 동작 클램은요, 오다리이신 분 있죠. 내회전 대신 오다리이신 분들한테 도움되니까 밴드가 없더라도 옆으로 누워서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골반이 정면을 향하게 하시고요. 마시고 내쉬면서 후, 둘, 후. 이때 바깥쪽 엉덩이 근육 자극 와요. 셋, 후, 넷, 후. 편안해 보이지만 다섯, 힘들어요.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굉장히 자극이 많이 와요. 아홉, 후, 열, 후, 다운.
천장 바라보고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세우시고 뒤꿈치 힙에 가까이. 자, 엉덩이 들어올렸죠? 자, 무릎에다가 링밴드를 걸었어요. 옆으로. 하나, 둘, 바깥쪽 엉덩이, 셋, 자극 느껴지실 거예요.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깥쪽으로 여덟 열어주시면 돼요. 아홉, 홀딩, 다운. 허리 툭툭툭 두리두리. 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 만들어서 다음 시간에 뵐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